이번 글에서는 인간의 본성이라고 날조된 충효의 문제를 생각해 볼까 합니다. 날조사를 알아가면 알수록 정신적인 문제는 더욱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 날조사를 만든 사람들이 악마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진실된 현실이라면 답이 딱딱 떨어지므로 혼란에 빠질 염려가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과거에 부처라는 사람도 그 제자들이 혹시 악마가 변신해서 자신들 앞에 나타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쪽에서 말하는 것이 생사일여라는 방식으로 말하지 않습니까? 무유가 같다고 동안이 어린 아이가 말하면 어린 것이 어른을 놀린다며 군밤 하나 먹이면 되지만 다 큰 어른이 그것도 몇 년씩 수행한 사람이 그렇게 말하니 군밤도 못 주고 뒤로 돌아 앉아 혹시 저것이 마귀가 아닐까 하고 궁시렁대는 것이죠. 역사를 날조했다는 것은 곧 역사가 가짜, 허위라는 것이므로 이것은 정체성이나 정당성에 심각한 문제를 초래합니다. 말짱 거짓말이라는 이야기가 되니 말입니다. 그런데 날조사의 핵심적인 사항으로 말해지는 것이 영토라는 문제이므로 영토의 문제 때문에 얼이 다 빠져나갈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대륙사관, 아시아 조선사관을 처음 말한 사람들은 너 미쳤지 라는 말을 들어야 했죠. 다행히 저는 그 초기 사람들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완전히 맛이 갔군 이런 말은 안 들었습니다. 어떻든 영토 문제로 들어가면 우리의 영토가 반도가 아니라 반도를 포함하는 현 저쪽에 급조된 중국이라는 것이 위치한 땅 전체가 우리 영토였다는 대륙사관과 또 아시아 전역 동유럽 지역까지 우리 영토였다는 아시아 조선사관을 접하게 되고 그러한 사실들이 사실이었구나라는 생각에 이르게 되면 정신적으로 심각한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현대사에서 영토가 반도로 쫄아 들어있다는 말인데 그렇다면 일본의 식민지에서 독립을 위해 처절히 분투 노력하신 분들은 그럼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풍찬노숙의 고난을 겪었다는 것인가? 그렇다면 대한민국 건국을 위해 노력한 그 많은 분들은 또 무엇이란 말인가? 이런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게 되고 곧바로 정신적인 혼란에 빠집니다. 또 식민지 시대의 친일파는 또 무엇인가 하는 생각도 곁들여 하게 됩니다. 반도라는 것이 날조사의 핵심적인 사항이라면 그렇다면 친일파와 독립파들은 무엇을 목적으로 친일을 하고 독립운동을 했는가 하는 그 말입니다. 이런 혼란에 부딪히게 되면 정신적 사유를 중단하게 되는 일이 빈번합니다. 왜냐하면 조상의 빛난 얼을 계승해야 한다고 배워왔고 그러한 조상들은 순일무잡하여 절대로 거짓이 없을 것이라고 결정, 판단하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여간, 하여간. 그러다 보니 충과 효에서 고민하게 됩니다. 삼국사기에 기록되어 있기는 화랑에서 충신과 효자가 나왔다 하고 있으니 그 내용이 하나 일일 것이 분명한데 충효일본 여기 일 하나 일자를 주의해야 합니다. 일달일자를 하면 큰일 납니다. 우리는 충이 자신을 다하는 것 진기위충이라 하였고 자신을 다하는 성실실한 것을 믿음 신이 있다고 하며 충신하지 않으면 사람이 아니라 하였고 효는 인이 근본이라 하여 사람의 도리라 하였는데 날조사와 실사에 들어서는 이것이 같은 곳에서 나왔으면서 이름만 다른 것이 아니라 동출이명 실까지 다르니 아주 현묘한 상황에 처하게 되므로 매우 혼란한 정신적 문제를 겪게 됩니다. 단군께서도 이르시길 한단고기 이생유친 친강자천 유경이친 내극경천 이급우반국 신해충효 이극체시도 천유붕 필선탈면 충성과 효도가 하나이면서 조상을 잘 모셔야 하늘을 잘 받드는 것이라 하셨는데 날조사와 실사의 문제에 들어가면 이것이 조상는 하늘 이라는 것을 인정하면 그것이 진실된 것은 하늘의 도, 성자 천지도라고 하고 진실에 지려 하는 것은 인간의 도, 성지자 인지도라고 하였으니 인간과 하늘이 모두 불성이 되어버리고 또 불성이면 무물이라고 하였으니 그렇다면 인간과 하늘이 모두 없는 것인가 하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가 하는 것은 인간과 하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참으로 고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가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그런 분이 계시다면 말입니다. 진실에 지려는 것과 현실의 조상을 존경하는 하는 일이 경천 등호, 충신 등호, 인요가 일치되지 않는 상황은 충효일본이라는 한인의 가르침에 어긋나니 이것은 필히 바로잡아야 조상에 대한 효를 다하는 것이 되고 하늘천을 올바르게 섬기는 것이 되므로 또 인간 세상을 존중하는 사인여천이 되므로 홍익인간의 정신도 올바로 이해하고 실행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허나 허위의 세상에서 과연 그런 일이 가능할지 의문이 듭니다. 그렇다면 탈출구는 과연 있을까 하는 의문도 가지게 되는 것은 자연스런 일이 됩니다. 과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현명한 일이 될까요?